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해피 유튜브 아니면 유튜브 해피입니다. 네, 여러분 구독 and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 할 건 바로 짜잔! 킨더조이! 오, 킨더조이입니다. 네, 여러분 킨더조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요. 왜냐면 맛있는 초콜릿 들어있고 그리고 또 재밌는 장난감 들어있는데 이 알 하나에 1,300원입니다. 오, 정말 싸지 않은 가격이죠. 오늘은 킨더조이 리뷰하겠습니다. 구독 and 좋아요 하신 거 모두 아시죠? Yo, 험프티 덤프티! Yo, 험프티 덤프티! 네, 여러분 그러면 제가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딱, 딱, 딱 이렇게 까주면, 네, 딱 까주면 되는데, 그럼 까고 올게요. 네, 여러분 제가 다 까고 왔습니다. 네, 일단 여기 어디에 뭐가 들어있지? 여기에 장난감이 들어있고, 여기에 그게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그냥 두 개 다 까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 황금색 봉지는 뭐일까요? 아, 혹시 장난감인 건 아니겠지? 아니, 초콜릿. 띠로리리오리로. 네, 여러분 제가 간신히 까냈는데 과연 뭘까요? <gasps> 와! 초콜릿! 네, 일단 이렇게 초콜릿을 보시면 두 개의 알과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있고 이 밑에는 그냥 초콜릿, 이런 까만 초콜릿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이걸 시식해 볼 건데 일단 알은 제가 이런 초코 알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껴 먹을 건데 이게 냉장고에 있던 거라서 잘 안 떠지네요. 일단 이렇게 화이트 초콜릿이 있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달콤한 맛 끝판왕! 정말 짱, 짱 맛있는데 근데 이거 드시면 살 엄청 많이 찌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맛있는 거 어떡해. <laughs> 그러면 밑에 있는 검은 초콜릿까지 같이 더해서 먹어주면 맛의 풍미가 깊고 진하게 퍼져서 입안에서 달콤하게 춤추고 있어. 네, 여러분, 이제부턴 알을 시식해 볼 엥? 알도 안 까지니까 좀 까고 오겠습니다. 아, 하도 안 까져서 그냥 초콜릿 똥째로 이렇게 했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이 초콜릿보다 더 달콤하고 <laughs> 맛있습니다. 요, 빠르세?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근데 얘가 먹다 오늘 100kg 찐 거 같은, <laughs> 진짜는 아니지만 그런 느낌이 납니다. 자, 일단 너무 길게 했으니까 너는 버리고, 아니 버리지는 않을 건데 그냥 그러고 보니까 여기 킨더 초콜릿 숟가락 있던 거 까먹었네. 에라이 모르겠다. 이번엔 장난감 까볼 건데 어떤 소리가 나는지 보겠습니다. 응? 딸깍한데요? 저는 그때 킨더 조이 뽑았는데 뭐가 나왔냐면 강아지가 나왔어요. 근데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제가 정말 좋은 제품이 나왔는데 <laughs> 여기 이렇게 됐죠? 어쨌든 저도 근데 이거 고양이랑 토끼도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고양이랑 토끼 그런 동물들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개봉 박두 해보겠습니다. 도라에몽? 아이 진짜. 아, 나 도라에몽 캐릭터 싫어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헬로키티다! 그리고 이건 아, 초콜릿 강아지다! 그러고 보니까 헬로키티를 까먹었었네. 내가 헬로키티 나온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동물들보단. 근데 헬로키티가 나왔습니다. 헬로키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건 초콜릿처럼 생긴 똥강아지입니다. 오, 진짜. 봐봐요. 뒷모습만 보면 그냥 사슴 그 머리띠 쓴 도라에몽 같죠? 어허, 진짜 감격이다. 네, 그리고 어떤 종류가 있는지 볼 텐데, 아! 이 스티커를 강아지한테 붙인 건가 봐요, 일단. 그 다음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런 종류가 있네요. 자, 종류, 잠깐요. 종류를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이 풍선을 들고 있는 가운데 있는 주인공 헬로키티와 여름 헬로키티, 화가 헬로키티, 그리고 굿나잇 헬로키티, 양치질 헬로키티하고 이 헬로키티가 나왔는데, <gasps> 다른 헬로키티들은 다 뭘 안 쓰고 있는데 얘는 특별히 뭔가 더 쓰고 있어서 가격이 비쌀 것 같은데 제가 이 얘가 나왔죠? 정말 고맙습니다.
냠냠냠냠, 이제 초콜릿 먹어야지가 아니라 이 스티커를 아까 그 똥강아지한테 붙이면 오, 대박 좋다. 네, 오늘 이렇게 가격이 꽤 비쌀 것 같은 헬로키티와 또 옆에 있는 강아지를 뽑아봤습니다. 정말 짱이에요. 정말 제가 나오고 싶은 걸 나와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laughs> 긴데 봐주셔서 감사하고 해피 유튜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안녕!